선생님 항상 감사하고 축복합니다.
베드로 일반 김현미 선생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선생님, 저희를 잘 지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선생님, 저희에게 좋은 믿음 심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선생님, 저희를 항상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. 행복한 스승의 주일 되세요. 감사합니다.
저를 믿음으로 잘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잘 알게 해주신 선생님 감사합니다.
기도해 주시고 말씀도 재미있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
선생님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 선생님 사랑해요.
저희를 항상 사랑해주시고 저희를 위해 애써주신 선생님 감사합니다. 선생님께 받은 사랑을 친구들에게 전해주는 제자가 될게요. 선생님 사랑해요.
선생님 감사합니다.
사랑하고 축복합니다.